타이칸이 나오고 지금 한 이 주째. 아. 어, 고속도로 달리고 멈췄더니 날아가 있었어요. 그리고 왼쪽에 있는 충전구는 왼쪽에 있는 충전구는 또 작동을 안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비 오는 날 탈 수도 없고. 야. 그리고 지금 네, 피씨엠이 마팅이가 가면서 차가 지금 북한, 어, 한 이틀 전에 북한을 넘었는데 넘더니 지금 아, 진짜 미치겠다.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제 저기 휴대폰 연결도 안 돼요. 네. 그 포르쉐 앱도 사용 못하고. 안녕, 갔다 와라.